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뇌세포는 하루에 10만 개씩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그 이유가 질병이 아니라 당신이 매일 반복하는 습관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82세 현역 이비인후과 전문의 정우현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실 이 영상은 제가 50년 동안 진료실에서 만난 수천 명의 환자들을 통해 발견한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의사로서 지금까지 많은 환자분들을 만났는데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몸이 약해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진료를 하다 보니 이상한 점을 계속 발견하게 되었어요. 같은 나이인데도 정말 다른 거예요. 어떤 분은 83살인데도 머리가 또렷하고 생각이 빠르고 기억력이 좋으신 반면에 어떤 분은 60대인데 벌써 기억을 잃어가고 계시는 거였습니다. 이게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 10년, 20년 진료를 하다 보니 정말 명확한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아무렇지 않게 하고 있는 5가지 습관이 뇌를 망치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런 습관들이 치매 위험을 무려 5배나 높인다는 연구 결과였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어떤 습관 하나가 치매에 걸릴 위험을 5배나 높일 수 있다면 정말 등골이 서늘하지 않을까요? 저도 처음엔 정말 놀랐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알게 된 이후로 제 생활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변화를 몸으로 경험했어요. 머리가 더 맑아졌고 일어나는 기억들이 선명해졌고 무엇보다 매일이 에너지 있고 활기찬 하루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서도 초기 치매로 걱정하던 환자분이 간단한 습관 교정을 통해 인지 기능을 회복하고 다시 활기를 찾는 경우를 자주 목격합니다. 이것이 저를 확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저는 치매 환자들의 공통습관 5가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고 마지막에는 제가 82세에도 여전히 진료를 이어가고 있는 비밀 방법인 젊은 뇌 유지 루틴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루틴은 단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기억력이 선명해지고 집중력이 되살아나며 치매 위험을 근본적으로 낮추는 제가 직접 검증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치매의 원인과 예방 방법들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실천하시면 건망증은 사라지고 뇌가 다시 깨어나는 느낌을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께 귀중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은 영상 우측 하단에 그리고 좋아요 버튼은 엄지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발견한 첫 번째 위험 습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불규칙한 식사예요.
끼니를 자주 거르거나 먹는 시간이 불규칙하다거나 한 번에 많이 먹고 한 번은 안 먹고 하는 그런 식사 습관 말입니다. 제 진료실에서 만나는 환자 중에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아침을 자주 거르신다고 하고 바쁜 분들은 점심을 놓친다고 하고 저녁을 늦게 드신다고 하는 분들도 많고요. 심지어 저 정도가 아니라 며칠을 규칙적으로 먹다가 갑자기 나흘을 폭식한다거나 혹은 일주일을 거의 안 먹고 있다거나 하는 극단적인 경우도 봤습니다. 사실 우리 몸은 어느 정도 불규칙한 식사를 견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뇌는 다릅니다. 뇌는 정말 까다롭고 예민한 기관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몸 중에 뇌는 무게로 따지면 겨우 2%밖에 안 되는데 온 몸이 쓰는 에너지의 무려 20%를 뇌가 다 쓰기 때문입니다. 20%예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뇌의 에너지 원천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탄수화물이 분해되어서 만들어지는 포도당이라는 물질입니다. 이 포도당이 혈액을 타고 뇌로 가서 뇌의 연료가 되는 거죠. 생각해보면 휴대폰 배터리 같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배터리가 있어야 휴대폰이 작동하듯이 포도당이 있어야 뇌가 제대로 작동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문제입니다. 끼니를 거르면 어떻게 될까요? 뇌로 가는 포도당 공급이 끊어집니다. 마치 휴대폰에 전기가 없어지는 것처럼 뇌의 에너지가 없어지는 거죠. 이런 일이 생기면 우리 몸은 생존 위기라고 느껴요. 뇌가 생존 위기를 느끼고 극도의 긴장 상태에 빠집니다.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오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이 뇌의 신경세포를 손상시킵니다. 마치 번개가 뇌신경을 후려치듯이요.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또 다른 문제는 폭식이라는 극단적인 반대 현상이에요. 한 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롤러코스터처럼 확 올라갔다가 확 내려가는 거죠. 이렇게 급격하게 오른 혈당은 뇌로 가는 아주 작은 혈관들의 물리적인 손상을 줍니다. 혈관 벽이 상하는 거예요. 이런 일이 반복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점점 줄어듭니다. 혈류가 줄면 뇌세포가 산소와 영양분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서서히 죽어갑니다. 더불어서 또 문제가 되는 게 야식이에요. 우리가 잠들기 전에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는 동안 우리 뇌는 정말 신기한 일을 합니다. 낮 동안에 쌓인 여러 가지 독소들을 청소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런데 잠들기 전에 음식을 먹으면 소화 과정이 진행되면서 신경계가 계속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뇌가 청소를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이것도 뇌 손상으로 이어지는 거죠. 제 환자 중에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20년을 불규칙적으로 식사를 해오셨던 분이었습니다. 아침을 거르고 점심도 가끔 건너뛰고 저녁에 폭식하시던 분이었어요. 그분한테 뇌 자기공명영상 검사를 해봤는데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분이 같은 나이의 평균 사람보다 훨씬 작아져 있었어요.
그분은 75살인데 뇌 크기로 따지면 마치 90살 같은 상태였던 거예요. 저는 그분한테 정말 강력하게 권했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세 끼를 먹으라고요. 처음엔 어렵다고 하셨지만 열심히 설득을 했습니다. 그렇게 3년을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뇌 검사를 다시 해봤더니 기억 담당 부분의 크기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뇌의 회복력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습관을 만들면 뇌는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 위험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혼자만 밥을 먹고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지 않으며 밖으로 나가는 일이 거의 없는 사회적 고립입니다. 이것이 뇌에 얼마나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지 아실까요? 저는 진료 50년을 하면서 정말 흥미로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80대, 90대인데도 머리가 또렷하고 건강한 분들을 자세히 살펴보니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요. 모두 사회생활을 활발하게 하시는 분들이었다는 겁니다. 경로당에 나가시는 분들, 종교 활동을 하시는 분들, 자식들이랑 자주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머리가 좋으신 거예요. 반대로 혼자 집에만 계시는 분들, 자식들과도 거의 연락이 없으시는 분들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기억이 나빠집니다. 사람들과 대화를 거의 안 하다 보니 말도 어둔해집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에 혼자 사시다 보니 말도 거의 안 하고 계신 분이 있었어요. 그분은 제 진료실에 올 때마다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셨습니다. 단어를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문장을 만드는데도 애를 먹으셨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뇌에는 신경세포들이 서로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습니다. 마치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는 거죠. 이 네트워크가 우리의 생각과 기억과 학습을 담당합니다. 그런데 사회적으로 고립되면 이 신경 네트워크가 약해집니다. 특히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지 않으면 말을 담당하는 뇌 부분이 퇴화합니다. 마치 안 쓰는 근육이 약해지듯이요. 그러면 단어를 찾기가 어려워집니다. 어디서 봤는데 그게 뭐였더라 하면서 자꾸 단어를 못 찾는 노인분들 많잖아요. 그게 바로 이 때문입니다. 말을 안 해서 그 부분에 뇌가 약해진 거예요. 더 심각한 것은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이 위축된다는 겁니다. 기억을 만드는 부분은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혼자만 있으면 새로운 자극이 없으니까 이 부분이 할 일이 없어져요. 그래서 점점 약해지고 작아집니다. 특히 밖으로 나가지 않으면 공간 감각도 떨어집니다. 우리가 공간 속에서 내 위치가 어디인지 파악하는 능력도 바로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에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혼자 집에만 있으면 나중에 밖에 나갔을 때 길을 잃기 쉬워집니다. 호텔 복도에서 헷갈리고 골목에서 길을 못 찾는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제 환자 중에 정말 기억에 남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66살부터 혼자 살기 시작하신 분이었어요.
자식들은 도시에 나가 있고 아내분도 돌아가신 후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매일 혼자만 있으셨어요. 밥도 혼자 드시고 말도 거의 안 하고 밖으로 나갈 일도 거의 없으셨습니다. 3년이 지났을 때 그분이 제 진료실에 오셨는데 기억력 검사를 해봤습니다. 그분은 74살이었는데 기억력이 85살 수준으로 떨어져 있었어요. 11살이나 더 늙은 뇌를 갖고 계셨던 거죠. 저는 그분한테 정말 강력하게 권했습니다. 경로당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시라고요. 처음엔 어색하고 싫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무려 설득했습니다. 1년을 꾸준히 경로당에 다니시니 어떻게 됐을까요? 기억력이 눈에 띄게 회복되셨습니다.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뇌가 다시 활성화된 거예요. 뇌는 관계 속에서 살아난다는 것을 느낀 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 위험 습관은 만성 탈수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습관이에요. 여러분이 물의 중요성을 얼마나 심각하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을 그냥 마시는 액체 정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뇌에게는 물이 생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뇌는 무려 80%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80%예요. 거의 대부분이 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물이 부족하면 뇌가 제 기능을 할 수 없습니다. 마치 배터리에 배터리액이 없어서 방전되는 것처럼요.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혈액이 진해집니다. 혈액이 걸쭉해지는 거죠. 마치 수채화 물감이 진해지듯이요. 그러면 뇌로 가야 할 혈액이 흐르기가 어려워집니다. 혈류가 줄어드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뇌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물이 부족하면 뇌에서 대사 폐기물이 쌓입니다. 우리 몸은 항상 신진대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폐기물을 만듭니다. 뇌도 마찬가지예요. 이 폐기물들을 제거해야 하는데 물이 없으면 제거를 못합니다. 그 폐기물 중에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게 쌓이면 치매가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흔히 치매라고 하면 뇌에 무언가 쌓인다고 생각하잖아요. 바로 이 물질이 그 주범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우리 뇌가 제대로 자기 청소를 하면서 이 폐기물들을 씻어낼 수 있는데 물이 부족하면 청소를 못하는 거예요. 또 다른 심각한 문제는 카페인입니다. 커피나 차를 많이 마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카페인은 이뇨제라고 불립니다. 이뇨제가 뭐냐면 더 많은 물을 몸 밖으로 배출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면 역설적이게도 체내 수분이 줄어듭니다. 현상은 반대가 되는 거죠. 뜨거운 음료를 마셔서 수분을 섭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더 많은 수분을 잃게 되는 거예요. 제 환자 중에 하루에 커피를 5잔 이상 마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분들한테 물을 얼마나 마시냐고 물어보니 거의 안 마신다고 하셨어요. 물은 맹맹하고 입에 안 맞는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 분들의 기억력을 검사해 보니 좋지 않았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이가 들수록 갈증 신호가 둔해진다는 겁니다. 젊은 사람은 목이 마르면 금방 느껴서 물을 마시지만 노인분들은 목이 마른 신호를 잘 못 느끼십니다. 뇌에서 신호를 보내도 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게 늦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만성적으로 물이 부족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진료할 때 환자들한테 지난주에 물을 얼마나 마셨는데요? 물어보면 많은 분들이 잘 모르겠는데 별로 안 마신 것 같다고 하세요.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몸도 모르는 사이에 뇌가 탈수 상태에 빠져 있는 거죠. 물론 과도한 물 섭취도 좋지 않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을 너무 안 마셔서 문제입니다. 네 번째 위험 습관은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계속되는 걱정과 부정적인 생각들이 뇌를 얼마나 심각하게 손상시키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 사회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일 때문에도 받고, 가족 때문에도 받고, 건강 때문에도 받고, 돈 때문에도 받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스트레스 자체가 아닙니다. 문제는 스트레스가 계속된다는 거예요. 만성화된 스트레스가 진짜 문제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은 긴급 상황에서 우리를 살려주는 좋은 호르몬입니다. 혈당을 높여서 에너지를 공급하고 집중력을 높입니다. 마치 위험한 상황에서 갑자기 괴력을 쓰는 것처럼요. 하지만 문제는 이 호르몬이 계속 분비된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끝나지 않으면 코르티솔도 계속 분비됩니다. 과다한 코르티솔은 뇌의 독입니다. 정말 무서운 독이에요. 코르티솔이 높은 상태가 계속되면 뇌신경 세포들이 서서히 죽어갑니다. 마치 독 안에 계속 담가져 있는 것처럼요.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이 매우 취약합니다. 높은 코르티솔에 노출되면 이 부분이 위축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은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시험을 앞두고 긴장하면 공부한 것도 자꾸 잊어버리잖아요. 그게 바로 이 때문입니다. 또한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뇌 부분도 손상됩니다. 스트레스가 높으면 이 부분 기능이 저하되어서 판단력이 떨어지고 결정을 잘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뇌의 신경전달물질 균형을 깨뜨립니다. 신경전달물질이라는 건 뇌신경세포들 사이에서 신호를 주고받는 화학물질들입니다. 이게 균형을 잃으면 우울해지고 불안해지고 생각이 복잡해집니다. 그러면 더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스트레스 때문에 기분이 나빠지고 기분이 나빠지니까 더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완벽주의도 만성 스트레스의 큰 원인입니다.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생각이 계속 뇌를 긴장시킵니다. 조금 실수하면 자책하고 흔들린다면 그것도 스트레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자신을 압박하면 뇌는 항상 전투 상태에 있게 됩니다.
휴식을 못하는 거죠. 제가 만난 많은 환자 중에 과도하게 불안해하시고 계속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분들을 자세히 조사해 보니 기억력 검사에서 실제 나이보다 10년 이상 낮은 점수를 받은 분들이 많았습니다. 65살인데 75살 이상의 기억력을 갖고 계셨던 거예요. 뇌는 마음의 상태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부정적인 마음이 계속되면 뇌도 부정적으로 변한다는 거죠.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위험 습관은 단순 반복 생활입니다. 매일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새로운 자극이 없는 일상입니다. 이것이 뇌를 얼마나 빠르게 퇴화시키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뇌에는 가소성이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뇌가 새로운 경험에 맞춰서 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계속 배우고 도전하면 뇌가 그에 맞춰서 발전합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 뇌의 해당 부분이 활성화되고 자꾸 쓰다 보면 그 부분이 더 커집니다. 새로운 악기를 배우면 손가락과 귀를 담당하는 뇌 부분이 발달합니다. 반대로 새로운 자극이 없으면 뇌 가소성이 떨어집니다. 뇌가 굳어진다는 뜻입니다. 마치 오래된 기계가 녹이 슬어서 작동이 안 되는 것처럼요. 뇌의 신경세포는 새로운 학습을 할 때 새로 생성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하면 뇌가 그에 맞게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매일 같은 것만 반복하면 뇌가 이미 만들어진 틀만 쓰면 되니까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경세포가 생성되지 않고 오히려 줄어듭니다. 좀비 같이 되는 거예요. 하루가 똑같이 반복되는 사람들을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같은 일을 하고 같은 사람들을 만나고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시간에 잠드는 사람들. 그런 분들한테서 저는 항상 느껴집니다. 말투도 정해져 있고 생각도 정해져 있다는 느낌이 말입니다. 마치 기계처럼 반복되는 사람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런 반복에 빠진 사람들의 뇌를 조사해 보면 뇌가 별로 좋은 상태가 아닙니다. 반대로 계속 새로운 것을 배우는 사람들을 보세요. 악기를 배우거나 새로운 취미를 가지거나 책을 읽는다거나 여행을 가본다거나 새로운 친구를 만난다거나 그런 분들은 같은 나이라도 뇌가 훨씬 젊습니다. 신기한 것은 뭐냐면 아주 작은 새로운 자극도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매일 다른 길로 산책을 간다거나 새로운 음식을 먹어본다거나 이런 작은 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뇌에게는 새로운 자극이 필수라는 거예요. 새로운 자극이 있어야 뇌가 그에 대응하려고 노력하고 거기서 새로운 신경 연결이 생기고 뇌가 발달합니다. 인지 예비 능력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뇌가 손상을 받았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평생을 계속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사람은 이 예비 능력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치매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 뇌의 예비가 많거든요.
반대로 계속 반복만 하다가 어떤 뇌 손상이 생기면 그걸 보상할 예비 능력이 없어서 바로 기억이 떨어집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지금까지 5가지 위험 습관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불규칙한 식사, 사회적 고립, 만성 탈수, 만성 스트레스, 단순 반복 생활. 이 5가지를 모두 없애려고 하면 정말 어렵습니다. 인생을 완전히 바꿔야 하니까요. 하지만 저는 다행히 더 쉬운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지켜온 단 하나의 루틴이 있습니다. 이 루틴만 매일 반복해도 위에 언급한 5가지 위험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제가 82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이것입니다. 정말 간단한 방법이에요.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300ml의 미지근한 물을 마십니다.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그냥 미지근한 물이면 됩니다. 이건 밤 동안 응고된 혈액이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혈류 순환을 촉진하는 거죠. 그리고 바로 햇빛을 10분 정도 봅니다. 밖에 나가서 햇빛을 쬐도 되고 창문을 통해서 햇빛을 봐도 됩니다. 햇빛은 뇌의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세로토닌이라는 게 기분 좋은 호르몬이에요. 이것만으로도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기분이 좋아지니까요. 두 번째는 하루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먹습니다. 저는 아침 8시, 점심 12시, 저녁 7시 이렇게 하는데요. 여러분 집안 형편에 맞춰서 시간은 조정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정해진 시간에 먹는다는 거예요. 규칙적인 식사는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뇌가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을 받는 거죠. 마치 전기를 24시간 안정적으로 공급받는 것처럼요. 세 번째는 매일 10분 이상 누군가와 대화를 나눕니다. 사람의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성화됩니다. 전화 통화도 좋고 가족들과 직접 대화도 좋습니다. 친구분들과 함께 차를 마시며 대화하는 것도 좋고요. 저는 자식들한테 자주 전화를 합니다. 손자들이 뭘 했는지 묻고 손자들도 저한테 뭘 배웠는지 묻습니다. 이런 대화 자체가 뇌 활동이에요. 네 번째는 하루에 한 가지 새로운 것을 도전합니다. 꼭 거창한 게 아니어도 됩니다. 새로운 요리를 해본다거나 새로운 책 한 장을 읽는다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거나 혹은 갈 본 적 없는 카페에 가본다거나 지난번과 다른 길로 산책을 가본다거나 이런 작은 도전들이 뇌 가소성을 유지시킵니다. 뇌가 식어버리는 것을 방지하는 거죠. 다섯 번째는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 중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기록합니다. 감사 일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대단한 일이 아니어도 좋아요.
밥이 맛있었다, 날씨가 좋았다, 자식이 전화했다, 이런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뇌의 스트레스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부정적인 생각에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전환되니까요. 뇌는 마지막에 받은 인상을 가지고 잠에 듭니다. 감사함이 마지막 인상이 되니까 밤새 뇌가 행복한 상태로 회복되는 거예요. 이 5가지를 한 번에 하는데 총 30분도 안 걸립니다. 아침에 15분, 저녁에 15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어렵지 않죠? 이 간단한 루틴을 3개월만 지켜보세요. 제 환자 중 많은 분들이 이 루틴을 실천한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기억력이 좋아졌고 머리가 맑아졌으며 기분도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아침에 일어나서 피곤함을 느끼는 시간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활기차다고 표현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제 환자 중에는 초기 치매 진단을 받으셨던 분도 이 루틴을 1년 반 동안 꾸준히 하다 보니 증상이 거의 없어진 분도 있습니다. 완전히 정상이 되신 거죠. 이 영상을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50년 동안의 의료 경험 속에서 발견하고 경험한 것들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혹시 지금 이 내용을 보시면서 내 증상하고 딱 맞는다고 생각하셨나요? 혹은 내 부모님 이 증상들이 많이 있지 않나 생각하셨나요? 그렇다면 정말 다행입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치매는 피할 수 없는 노화의 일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선택과 행동이 뇌를 살릴 수도 있고 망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뇌는 정말 훌륭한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만난 많은 환자들이 그 증거입니다. 한 분은 70대에 이미 가벼운 치매 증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기억이 자주 빠져나가고 가던 길도 헷갈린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분이 제 조언을 따라 규칙적인 생활을 시작했고 경로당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고 새로운 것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로운 요리도 배우고 간단한 한문도 배우셨어요. 2년이 지난 지금 그분은 자신의 나이보다도 훨씬 똑똑해 보입니다. 병원 검진에서도 인지 능력이 정상이라고 나왔습니다. 또 다른 분은 혼자 살면서 점점 기억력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웃과도 거의 말을 안 하고 밖으로 나가는 일도 없으셨어요. 그런데 자식분이 이분을 요양원으로 모셨습니다. 요양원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1년도 안 돼서 기억력이 돌아왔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요양원에서 생생하게 살아계십니다. 이런 분들을 보면서 저는 확신합니다. 뇌는 나이를 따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제가 제시한 5가지 위험 습관이 정말 여러분에게 해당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불규칙한 식사는 없으신가요?
혼자만 계신 건 아닌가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계신가요? 스트레스는 없으신가요? 매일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으신가요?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부터 바꿔보세요. 제가 공개한 간단한 루틴만 따라해도 충분합니다. 한 달 안에 효과를 느끼실 겁니다. 자신도 몸으로 느낄 거예요. 기억이 더 정확해지고 기분이 더 밝아지고 피곤함이 줄어드는 것을요. 두 달이 지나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세 달이 지나면 가족들도 느낄 겁니다. 어? 엄마가 달라졌네, 아버지가 더 활발해졌네, 이렇게 말하게 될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조언은 이겁니다. 혼자 하지 말고 가족들과 함께 하세요. 이 영상을 자식분들에게 보여주세요. 손자, 손녀들과 함께 새로운 것을 배워보세요. 함께 산책을 가보세요. 함께 정해진 시간에 맛있는 밥을 먹으세요. 혼자 할 때보다 함께 할 때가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더 효과적입니다. 저도 가족이 있기 때문에 이 루틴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자식들이 저한테 전화할 때 저는 기뻐서 마음이 설렙니다. 손자들이 새로운 것을 배웠다고 말하면 저도 함께 배워봅니다. 손자가 그린 그림을 보면 저도 그 그림 이야기를 물어보고 궁금해합니다. 아내와 매일 밥을 먹으면서 하루를 어땠는지 이야기합니다. 우리 뇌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가장 생생하게 살아납니다. 외로울 때는 절대 뇌가 살아나지 않습니다. 행복할 때 뇌가 살아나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뇌는 최고의 상태일 수 있습니다. 내일도 모레도 그럴 것입니다. 단지 여러분의 선택이 필요할 뿐입니다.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잔, 햇빛 10분, 정해진 시간, 밥 한 끼, 누군가와의 대화, 하루 한 가지 새로운 도전자기 전 감사일기. 이 5가지면 충분합니다. 정말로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뇌를 살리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이 건강하시길 바라고 가족분들도 함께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에게 공유해 주세요. 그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매주 새로 올라오는 건강 영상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도움 됐어요 또는 실천해 볼게요. 짧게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작은 행복과 맑은 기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